요즘 가장 힙한 쿠션이 세미매트의 메쉬망 조합이잖아요. 이렇게 바르면 무조건 백화점템 표현되거든요. 한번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가 스킨케어 마무리. 메이크업 전에 스킨케어 양 줄이라는 말 되게 많이 들으셨을 텐데 솔직히 적게 바르면 좀 건조하지 않을까 걱정되잖아요. 그냥 평소대로 하시고 쿠션 전에 깨끗한 스펀지로 두드려서 잔여물을 없애주세요. 이것만 해도 베이스 밀림이 확 줄어든다는 거? 요즘 쿠션 등장이요. 제가 집착하는 키워드, 상아빛. 인위적으로 붉거나 노란색이 아니라 뉴트럴 톤을 선택하면 그 위에 어떤 색조를 올려도 찰떡같이 받아먹는다는 거. 이제 발라볼게요. 여기서 두 번째, 양 조절. 급하면 나도 모르게 손에 힘 빡 들어가가지고 꾹 눌러버리는 거 다 알아요? 퍼프 반 정도에 살짝 묻힌 후에 뚜껑 뒤에 있는 팔레트에 돌리면서 양 조절 먼저 해주세요. 이렇게 그냥 양 조절용 팔레트가 아예 달려있으면 안 까먹고 잘할 수 있겠다, 그쵸? 마지막으로 코 옆, 눈가, 입가 같은 섬세한 구조라든가 가장자리에 메이크업이 두껍게 얹어지면 전체적으로 다 두꺼워 보이거든요. 가장 넓고 돌출된 구조인 뭐 광대, 이마, 턱끝, 콧등 요런 데 먼저 발라주셔야 돼요. 여기 먼저 찍고 거기서부터 토도독 펼쳐주세요. 모공이 고민인 데는 쓸어서 한번 1차를 해주셔도 좋아요. 커버하다가 만약 양이 부족하다? 여기에 덜어놓은 거 있죠? 이거를 좀 닦아서 2차를 해주시면 두꺼워지지 않게 잘 커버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러면 답답한 느낌 없이 우리가 원했던 바로 그 보송 매끈 피부 표현 대성공!